민영아, 오늘 머리 뭐 할 거야?
그 옛날에 했던 색. 초코핑크 베이지 브라운.
너는 양심이 어디 있어?
<laughs>
아, 바닥에? 우리 민영이는 블랙했다 갑자기 금발이었다가 혼자 조용히 블랙하고 나타나서 오렌지를 해달랬더니 갑자기 또 오늘은 애쉬로 넘어갔어.
그리고 마지막엔 웨이브도 넣어주세요.
너 뭔데?
<laughs> 오늘 데이트, 데이트, 벚꽃, 벚꽃.
너 뭔데? 집에 보내주세요.
<laughs>
저 퇴근할게요. 혹시 이제 집에 갈 생각 있어?
네, 제가 진짜 딱 원하던 그
여러분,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헤이즐 브라운이라고 하는 겁니다.
너무 예쁘다. 빨리 햇빛 받고 사진 찍고 싶어요.
기분이 너무 좋으신가요?
너무요. 언니는 언제나 제가 진짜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.
다음번 뿌리 할 때 또 만나야겠네. 지겹다. <laughs> 정말 지겨워. 그래, 너가 행복하다면 언니는 뭐든 다 해줄게. 알겠지?
네, 다음 주에 단발하러 올게요.
응? 그만해.